철탑 건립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군산시와 한전에 공사 중단을 촉구하며 시청 앞에서 며칠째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한전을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서 논란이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을 전망입니다. 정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군산시청 현관 앞에서 주민 백여 명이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한전의 농번기 공사와 야간 공사 중지를 요구하며 엿새째 철야 농성을 벌이고 있는 주민들이 한데 모인 겁니다. 주민들은 공사를 중지시켜달라는 진정서를 군산시가 접수하지 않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접수를 받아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데 시에서는 지금 이걸 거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접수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면서 투쟁을 할 것입니다.
반대대책위는 이와 함께 한전이 철탑 공사를 강행하는 과정에서 공사 예정지인 논에 건축 폐기물과 쓰레기가 섞인 흙을 매립했다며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한전이 임시로 받은 농지 사용 허가를 취소하고 원상 복구 명령을 내릴 것을 군산시에 요구했습니다. 반대대책위는 또 한국전력에도 공사 중지를 재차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삼 년으로 예정됐던 철탑 건립 예정지의 토지 사용 기간이 이미 지나 최근 토지 사용 허가 가처분에 대한 취소 신청을 냈다며 법원 판단이 나올 때까지 공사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취소 소송이 받아들여지면 그들 그 철탑에 대해서 공사는 무의미해집니다. 저희가 원상복귀까지 다 신청할 거기 때문에 어차피 무의미해질 공사는 하지 말아달라.
한전의 농번기 송전철탑 공사 재개에 이어 주민들의 농성이 계속되고 있는 새만금 송전선로 사업. 이번에는 법적 공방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진호입니다.